2020 금연학교.
얘들아, 이제 야자 시간이니까 자습 열심히 해야 돼.
네.
야, 갔다 갔다 불 꺼라 불 꺼라.
얘기 들었어요? 왜? 뭐야? 뭐? 이제 12월 3일부터는요. 이 당구장, 실내 스포츠. 담배와 짝사랑은 좀 비슷한 게 많았고 돈이 들어가고
얘들아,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하고 있었어?
네, 공부했죠.
하고 있었어. 너네 믿는다. 네. 열심히 해야 돼.
네.
빨리 불 꺼.
다음 거, 다음 거, 다음 거, 다음 거.
왜 안 돼?
담배를 역시 끊는 게 아니야. 지금 거지. 금연하게 되면
너네 지금 뭐 하는 거야? 나 혼자 산다? 너네 지금 야자 시간에 예능 보고 있었던 거야?
아니에요. 교육 영상이에요. 금연 교육 영상.
금연 영상이라고?
네.
그러면 너네 뭘 느꼈는지 얘기해봐. 반장 너부터 얘기해봐.
저요? 사실은 친구들도 담배 피우는 애들 진짜 많은데 혹했던 적이 많았거든요. 근데 금연 영상 보니까 그런 마음이 싹 가셨어요.
아, 빨리. 아, 선생님, 저는 1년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는지 정말 몰랐어요. 그리고 선생님 그거 아셨어요? 한 달에가 아니라 1년에 금연을 하면 1년에 160만 원이나 벌 수 있대요. 대박이죠. 아, 그리고 금연하시는 분들이 너무 힘들어 보여서 저는 애초에 시작부터 안 하려고요. 야, 너도 얘기해봐.
나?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는 예능에 금연이라는 주제가 나와서 좋았고 앞으로 많은 예능에 이런 주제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.
보셨죠? 저 이런 거 봤어요.
네, 봤어요.
너네 그래도 좋은 영상을 보고 많은 걸 느낀 것 같으니 내가 이번만은 넘어가 줄게. 다음부터 공부 열심히 해야 된다.
네.